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올 군사부품으로 드디어 군사부품으로 한번 챔피언십을 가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즉시 나 보면 6이야. 이거 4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 빨리 가야 됩니다. 오! 아, 꼼수부리죠? 그냥 밀어내면 그냥 죽죠? 아, 꼼수부리네요. 아, 이게.
그렇죠. 야당 대통령 국회에서 대응하겠다는 건
오! 어! 이거 내가 원래 졌던 상대인가?
원래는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일명
맞네, 맞네. 와, 이야. 아, 아까워, 아까비.
근본적으로 반대하고 있는 야당에 대해서 대화를
과연. 이기나요?
협의를 쏘려고 하는 아닌가라고 해서 정치를
제가 이거 부품을 바꿨거든요. 설마 이기나요?
아마도 내용이 야당이 설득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아깝죠. 이게 포크라이트 때문에. 아, 이게 올라가면 제가 지거든요.
대선 때 주장이 있었거든요. 다만 국민들이 볼 때는 국민들이 설득을 하는데 야당에서는 너무
안 돼. 아, 안 돼.
우려를 경험할 수 있다.
아, 진짜 또 올라가 버렸어. 짜증나. 이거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제가 원래 이 상대 졌거든요! 아, 근데 왜 안 주지, 메달? 아.
국민의 설득을 국민들이
이거 군사를 다 바꾸고 나니까 이제야 좀 승급이 되는, 즉시 승급은 어려워도 4시간 후에는, 오!
의원들이
4시간 후에는 이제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이제
예.
지켜주셨던
오! 과연, 아, 이게,
그런
과연, 아, 그래도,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6단계, 이대로 4시간만 버티면은 저도 갈 수 있는데요.
대한 전혀 별개 아닙니다.
이번엔 빠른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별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사청문 강도 높게 야당 대화까지.
아, 이게 크라운, 돈이, 돈.
추경으로 정부는 국회를 상대로 설명을 또 국회는 국회대로 자기 입장에서 이게 좀 설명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차피 생각이 다른 거 아닙니까?
이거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Yes.
이게 지금 일자리 추경이다, 추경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야당 입장에서는 세수의 여유도 있고 일자리를 지원을 만드는 것인데 정부가 일자리에 이렇게 나서는 게 왜 그러냐 이런 생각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제가 지금 7등이거든요. 7등이거든요. 이제 좀만 있으면은, 잘하면 6등을 따라잡을 수도 있고, 이제 한 이틀 정도만 있으면 저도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거든요.
지난 정부에서 일자리 만들기에는 규제 완화가 매우 중요하다. 생각이 다른 국회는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세대가 서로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나이스 레이저 피했다.
일방적으로 압박을 해서
과연 어디에 붙을지 왕관이?
굉장히 지금 청와대에서 왜 그러냐면 이게
아, 아직
그렇죠. 예, 국회 잘하는 거예요.
멀고도 멀었다.
이게 추경이라고 해서
나이스죠?
이게 제가 정면으로 승부한다면 이게 제가 100% 지는데 이 사람이 다행히도 이게 뭐지?
역대 대통령이 가장 빨리 시정연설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그 마케팅 불변의 법칙에 의하면 제1법칙의 의하면 첫 번째라고 하는 걸 장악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 법칙이 있어요.
부스터를 두 개나 달아가지고 그냥 뒤로 넘어졌네요. 맞아, 이거 바꿔야 되는데.
논란이 되고 한동훈 후보자가 여성부라면
설마, 오! 공격력이랑 체력 모두 내가 지고 있었는데, 와우.
외교부니까 주목을 받아서 저렇게 또 관심을 끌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주목을 가지고 대통령의 협치 의지라든가 더 깊게 설득 노력을 한다라는 이미지를 보이는 건데 중요한 건 이미지가 아니라 정말로 야당하고 4년 동안 논평을 끌고 그래서
잘하면은, 이게 블레이즈는 좀 자신이 없는데,
야당이 이렇게 주목주목 볼 때 우리 그렇게 이 부분은 문제가 있다. 이건 바꿔야 된다라는 얘기할 때 그런 걸 수용하는 그런 자세를 갖는 게 국회를 자주 방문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거다.
이재명 차장께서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조합이, 전 처음에 이 드릴 하나만 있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이게 공격력이 자그마치 1081에다가 공격력 공상 280까지 하고 제가 지금 챔피언십에서
그럼 자유한국당, 특히 이제 보수당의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도 있겠어요. 와서 대통령이 일자리 이렇게 얘기하면 안 받자니 국민 여론이 시끄러워지고 받자니 야당과 형평성이 문제되고 인사청문회 강경화 후보자도 청와대는 강행할 것 같은데 이걸 밀어붙이고
해변 지금 11단계 지도를 보면 아직 2성 좀만 있으면 잘하면 이제 골드 부품 다, 골드 부품 들어가면 제가 캐치하면서 더블 로켓 탄소 부품까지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딜레마에 빠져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민이 많죠. 왜냐하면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사실은 이러지 못한 상황에 있는데 가장 큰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추경만 놓고 보니까 때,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황우석 국장께서 얘기하셨지만, 그러니까 일자리를 누가 만들 것이냐, 일자리 예산을 어떻게 투입할 것이냐, 청와대 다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좀 사기였던 걸로. 이 사람이 좀 사기죠?
특히나 공공 일자리가 또 늘어야, 공공 일자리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하겠다는 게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번 정부에서 어떻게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두고두고 부담이 되는 그런 예산을 국민이 한번 수정에다 반영하는 이런 목표를 정치에 대한 중요성이 있겠죠.
이게, 이거 하트만 더 있어, HP만 더 있었으면 이 사람은 이길 수 있는데, 이걸 이제 상자를 더 많이 까면서 돈으로, 제가 블레이즈한테 이게 좀 약해요.
같은 한편에서는 박근혜 정부 때를 다 생각하는 거죠. 당시에도 야당이 박근혜 정부가 주요 근데 그럼 반대로 이번에도 그냥 다른 거죠.
잠깐만요. 이제 마지막으로 빠른 전투 딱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야당에서 뭐 탓을 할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재인 정부가 원하는 것도 해주고 결과로서 우리가 한번 보자.
잘하면
이런 구도가 이제 정치권에 얽혀 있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이게 레이저라서 추가 공격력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컴퓨터라든가 지금 대통령 같은 관련이 무엇보다 이제 강경화 후보자들을 비롯해서 인사 청문회를 어떻게 통과시킬 것인지 이런 게 남았기 때문에 어차피 다 그 답이 딱 하나는 아니고 결국은 정치라는 게 주고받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 나이스죠? 나이스. 오, 오늘은 무슨 날인가? 이게 최대 연승보다는 좀 적어도
서로가 가장 원하는 것들을 내주면서 그 틀에 의해서.
이 정도면 꽤 좋은 편이죠. 그럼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